네, 하이브리드 차량 배기가스 검사 모드, 가솔린 모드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시동 버튼을 두 번 눌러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엑셀을 끝까지 두 번 밟아줍니다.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고 N으로 놓아줍니다. 이렇게 하고 엑셀 또 끝까지 두 번 밟아줍니다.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고 다시 P로 해줍니다. 이렇게 하고 또 끝까지 엑셀을 두 번 밟아줍니다. 이렇게 하시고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시게 되면 이렇게 배기가스 검사 모드에 진입하게 됩니다.